어머니가 올해 육십일 세이시고 혈압약 드시고 있는데 삼 대 진단금 가입할 수 있을까요? 예전에는 가입이 안 됐어요. 예전에 보험이 가입이 안 된 이유는 뭐냐면은 현증으로 치료 중일 때는 가입이 안 됐고 완치가 된 때로부터 보험사에 심사가 들어갈 수 있었어요. 그렇게 하다 보니까 현증으로 약 먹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야. 그러니까 보험사에서 이 사람들을 다 계약을 받고 싶은데 어떻게 받아야 되지? 라고 생각하던 찰나에 만들어낸 게 유병자 실손보험, 유병자 건강보험이에요. 약을 먹고 있는 사람들한테 가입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대신 일반 사람들보다는 보험료가 삼십 퍼센트 또는 오십 퍼센트 이상 비싸게 받아서 그래도 가입할 거냐 그러면 가입하는 거고, 가입하기 싫다 그러면 가입을 안 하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은 유병자 실비와 유병자 건강보험으로 얼마든지 가입할 수 있다. 알겠죠? 아유, 그렇습니다. 자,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초특급의 보험알기 플러스 친구 카카오톡으로 친구 추가하시란 말이야. 초특급의 보험알기. 그러면 제가 다 받아서 상담해드리고요. 이것도 저것도 다 나발이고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초특급의 보험알기라고 있습니다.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증권이라든가 궁금한 사항 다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